안녕하세요. 풍암파트너스 라이브입니다. 저는 마크고요. 옆에 릴리 누님 나와 계십니다.
저는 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어디에 와 있냐면은 바로 여기는 풍암동 행정복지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민원의 가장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너무 분주한 모습들이고요.
네. 네, 저희 그 행정복지센터에서 하는 일들은 뭐 기초생활수급자, 노령연금, 일자리 알선, 뭐 장애인 서비스 등 이런 업무를 보고 있고 각종 행정 업무도 맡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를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
옛날 사람 동사무소, <laughs> 요즘 사람 행정복지센터.
네. 너무 오래돼서 옛날 얘기가 자꾸 입에서 튀어나오네요.
자, 그렇다면은 행정복지센터의 대장님을 한번 모셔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서울 수령님 모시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젠틀하시고, 아, 너무 댄디하세요.
네.
네.
이종준 동장님 모시겠습니다.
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이종준.
네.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우리 이종준 동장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풍암동장 이종준입니다.
네. 네.
저희 이제 행정복지센터, 주민센터는 주민들의 생활과 아주 아주 밀접하게 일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든 생활과 관련 있는 일을 하고 있는 아주 중요하고 의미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주민들의 삶이 행복해지고 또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뭐 복지 분야도 있지만 여러분 생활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민원 처리 같은 거, 뭐 환경이라든지 주차라든지 교통이라든지 이런 일들, 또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여러 가지 건강 프로그램, 또 주민자치 프로그램, 또 저희 풍암동에서 가지고 있는 자연 환경을 이용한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 풍암호수라든지 금당산이라든지 이런 것들, 건강을 위한 여러 가지 환경을 조성하고 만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동장님이 저희 풍암동의 BI가
네.
그렇죠.
네.
BI.
네.
예.
풍암동의 BI는
BI가
예, 예, 예. 풍암동의 BI는 건강마을입니다.
건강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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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예.
건강마을 힐링 쉼터.
네, 힐링쉼터 건강마을입니다.
네. 네.
힐링 쉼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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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말씀하세요, 동장님.
예, 예. 건강이라는 게 한 세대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아동, 청소년, 뭐 중년, 노년 모든 세대에 걸쳐 있는 그런 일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폭넓게 모든 전 세대가 이렇게 건강에 대해서 관심 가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정책을 개발하고 환경을 조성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번에 이제 부임 되신 지 얼마 안 되셨어도 너무나 바쁜 일정을 소화하시느라고 정말 힘드셨는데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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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정말 그렇다면 바로 그 건강마을에 또 우리 가장 자랑이 또 풍암마을에 또 한 곳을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 시청자분들이 또 이렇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저희 풍암호수 쪽에 보시면
풍암호수죠.
그 황토길 맨발 걷기를
아,
아, 예.
위해서 황토탕을 조성해 놓은 곳이
예,
예.
있어요.
예.
밑에서부터 맨발로 산을 올라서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황토탕.
네. 예.
요즘 전국적으로 맨발 걷기가
그렇죠. 건강에 또
예.
대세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예.
예.
유튜브도 보시면
예, 예.
예.
맨발 걷기에서 엄청난 이렇게 그 정보도 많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곳이 바로 우리 가까운 곳에, 네,
바로 풍암호수.
네.
<laughs>
풍암호수에,
예, 예.
예.
또 금당산에,
그렇죠.
금당산.
네, 네, 네.
네.
그 금당산에도 저희들이 이제 맨발 걷기 그 길을 조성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 지금은 풍암호수에는 그 조성이 돼
예.
예,
있어요.
네.
황토길.
예.
걸어서 올라가면, 예, 황토탕. 예, 거기 가시면은 이렇게 주민들이 그 맨발 걷기에 대한 효능 같은 거, 매니아들이 엄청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많아요.
네.
한 두 달 했는데 건강이 엄청 좋아졌다는 실제로.
네.
예.
아, 실제적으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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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례들이 이제 많이, 예, 지금 나오고
그런
예.
있습니다.
사례들을 현장에서 보실 수 있고 우리 주민들 건강 향상에 아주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예, 예.
예.
훌륭한 곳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예, 정말 지금 주민들 복지를 위해서 너무나 힘써주시고 계신 우리 동장님 꼭 더 건강하시고,
네.
예,
네, 네, 네,
정말 더
예.
네.
활기찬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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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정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 뭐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 맞춤형 복지팀의 최서진 주무관님, 아주 복지의 전문가십니다. 아, 근데 또 잘생기셨어요.
네.
<laughs> 한번 모시고 정말 말씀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직접.
네, 먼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풍암동 주민센터 맞춤형 복지팀 최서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혹시 우리 주무관님께서 이제 복지팀에서 지금 이렇게 업무를 맡고 계시는데 혹시 복지팀에서는 주로 어떤 업무를 맡고 계시는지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음, 음. 네네네. 네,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저희 풍암동 맞춤형 복지팀에서는요, 예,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이나 또 소외된 계층들, 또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가 다가가서 따뜻한 마음으로 이분들을 돌봐주고 대신 보살펴주고 또 도움이 필요하신 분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하면 저희가 어떠한
네. 네.
언제든지 복지센터에
복지 센터, 예,
네.
연락하면 조치를 취해 주십니다.
예, 복지 혜택이 어떤 게 있는지 안내도 드리고 또 예, 도움을 드리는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하나 가장 중요한 거.
네.
자, 중요한 거 포인트.
우리 또 풍암동 보장협의체 우리들랑 같이 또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주변에 어려운 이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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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복지 그 맞춤형 우리 복지팀에서는 풍암동 보장협의체와 또 우리 복지팀이 손을 잡고 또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서로 이렇게 사각지대를 발굴해서 도움을 많이 주고 있다고 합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가치의 가치를 정말 실현하는 맞춤형 복지팀의 우리 이제 최서진 주무관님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복지 복지 화이팅 하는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복지 복지 화이팅!
복지, 복지, 화이팅!
자, 다음은 우리 행정 쪽의 업무를 맡고 계신 우리 그 정보송 주무관님을 모시고 한 말씀 듣겠습니다.
자, 미스 풍암을 모셨습니다. 미스 풍암.
네, 주무관님 소개 좀 해주세요, 직접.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풍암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자치 담당을 맡고 있는 정보송입니다.
네, 혹시 이렇게 업무를 보고 계시다면 많은 민원도 들어올 거고 또 주로 행정 쪽에서는 어떤 업무를 맡고 계신지 한 말씀 해주실래요?
네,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민원인 분들의 전부 다 필요한 서류를 대신 저희가 떼드리는 행정적인 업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 여기 민원실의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언제든지 필요하신 부분 있으시면 오시면은 지원해드리고, 그 외에도 저희가 이제 청소, 저희 동에 청소하는 부분이나 민방위 이런 부분들도 동에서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항상 필요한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십시오.
네. 때로는 그 뭐 민원, 어려운 민원들도 많이 들어올 거예요.
네네.
그럼 굉장히 우리 주민센터에서 좀 난감할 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민원들이 들어올 때는 또 어떻게 슬기롭게 또 대처하신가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민원인 분들이 행정적으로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들도 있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구청과 또 연계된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구청이랑 소통을 해서 저희가 좀 더 좀 쉬운 단어, 쉬운
잘 모르시니까, 예.
네.
방법으로 최대한 설득을 해드리려고.
최대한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예.
네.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예, 그렇게 이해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미스 풍암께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이해해드리기 때문에 항상 행정복지센터에 오시면 미스 풍암 주무관님을 찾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도 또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네.
자, 미스 풍암 화이팅 하는 겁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자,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미스 풍암 화이팅!
풍암 화이팅!
자.
네, 지금 저희는 행정복지센터 현관에 있습니다. 근데 현관에 와 보니까 갑자기 어려운 이웃을 후원해 주신 분들 해서 저희 착한 가게 명판이 이렇게 쫙 붙어 있습니다.
네.
자, 동장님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네.
네.
네.
지금 여기 이제 저희 풍암동 주민들의 복지를 위해서 이렇게 후원을 해주고 계시는 저기 착한 가게가 있는데요. 여기에 없는 착한 가게 분도 많이 계시고, 제가 듣기로는 광주에서 제일 많은 착한 가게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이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우리 풍암동 주민들의 삶이 더 나아지고 풍요롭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동하고 또 우리 주민들, 우리 보장협의체 회원님들이 착한 가게 발굴을 위해서 좀 더 이렇게 더 노력하면은 그게 우리 주민들 삶을 향상시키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그 우리 풍암동의 기부 천사들이시죠. 그래서 저희 이제 풍암 파트너스에서도 이 착한 가게분들 홍보 영상을 정말 계속해서 찍어드리고 있는데요.
그렇죠.
여기에 또 동장님께서 더욱더 힘을 주실 것으로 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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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저희 풍암동에서 이렇게 착한 가게가 한 80여 개 이상, 90개 가까이 되는데, 이런 착한 가게들을 우리가 아침에 풍암파트너스 채널 들어가시면 동네방송 보이는 라디오에서 우리 착한 가게들을 소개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주민 여러분들, 또 우리 풍암동에 계시는 특히 주민 여러분께서는 우리 착한 가게 발굴에 좀 더 힘써 주시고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착한 가게가 늘어남으로써 우리 이웃들이 더 좀 그 질이 향상되는 그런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착한 가게 후원해 주시는 우리 이 뒤에 보이는 착한 가게분들 정말로 오늘 감사드립니다.
저 기부 천사시죠.
네.
네.
네, 그리고 카카오톡 풍암파트너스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은 이 착한 가게에서 할인 행사라든가 1+1이라든가 이러한 쿠폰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착한 가게 파이팅으로 마지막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착한 가게 화이팅! 네, 지금 이제 복지센터 안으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오세요. 자, 여러 창구가 보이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1번 창구부터 자, 모든 민원 발급 서비스라든지 그리고 아동, 청소년, 기초수급, 장애인, 노인까지 창구들이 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생활하시다가 정말 어떤 어려움이 있으시다거나 할 때는 바로 어디로? 행정복지센터로 오시면 됩니다. 자, 들어오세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그 코너별로 이런 행정복지 서비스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치매 조기 검진, 자, 그런 코너도 지금 마련되어 있어서 민원인들의 어떤 그러한 건강 문제까지도 전부 다 케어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입니다. 아, 그러시고 이쪽에 마을 자치팀, 그리고 이제 복지팀은 이제 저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그래서 정말 주위에 어려운 분들이나 힘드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항상 행정복지센터를 이용을 하셔서 정말 위급한 가정, 그 다음에 어떤 가정폭력이라든가 이런 문제들, 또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하게 되면은 복지센터에 오시면 또 그러한 상담까지도 해주시는 그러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주위에 여러분의 곁에 가까이 있는 행정복지센터, 풍암동 복지센터 잊지 마시고요. 항상 더욱더 건강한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크 7080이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찍어도 될까요? 소리는 안 들어가죠? 소리 들어가나요? 저를 찍지 말고 이렇게 우리 풍암동의 건강과 미용이 겸비하신 아름다운 미모를 찍어주십시오. 네. 자, 거기서 자, 손 매트에 넣고 자, 상자사 힘 높게 들어올려서.
안녕하십니까. 아, 요가실에서 내려왔습니다. 지나가다 보니까 바로 옆에가 동장님실이네요. 잠깐 동장님실 궁금해서 한번 보고, 동장님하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자, 이동합니다. 가시다. 가시게요. 들어오세요. 동장님실로 갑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기가 동장님실인가 봐요. 어머, 복도가 너무 길어요. 어머, 힐링쉼터 건강마을 풍암님. <gasps> 오, 네요. 아, 여기가 동장님실이네요. 너무 예쁘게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우리 동장님 업무 보고 계시는데 우리 동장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동장님 지금 업무 보고 계시네요. 네, 저희가 이제 요가실에서 요가 하는 거 보고 지금 내려오다가 동장님실이 여기 있길래 한번 들렸다가 아까 동장님이 우리 BI가 건강마을 힐링 쉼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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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풍암호수에 가면 맨발 걷기 황토 체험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서 제가 동장님 모시고 직접 풍암동 풍암호수에 가서 건강마을 힐링 쉼터답게 황토 체험을 동장님하고 저하고 한번 해보러 가시는 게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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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한번 이동할까요?
예. 가시죠.
네, 이동하겠습니다.
가시죠.
또 마침 나가려고 생각하니까 BI, 힐링 쉼터 건강마을 또 이렇게 예쁘게 또 여기다가 걸어 놓으셨네요. 아, 요거 한번, 뽀샤 크게 힐링 쉼터 건강마을 한번 체크하고 저희가 풍암호수로 이동하겠습니다.